오늘 함께 읽은 말씀 음, 전에 제가 먼저 감사의 고백으로 먼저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고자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실 우리가 감사할 일들이 굉장히 어, 없어지는 것만 같고 이런 환경들, 갑자기 예기치 못한 환경들이 오니까 어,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려는 마음들이 조금씩 생겨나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아, 오늘 말씀을 선포하기 전에 함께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야겠다 생각을 해서 감사의 제목들을 좀 적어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어, 여기가 지금 목동제일교회 십 층이에요. 근데 어, 이 위에서 보니까 어, 오늘도 역시 하나님 좋은 날을 주셨습니다. 네, 주일이라는 좋은 날 플러스 정말 날씨도 참 좋은 날을 주셨는데, 아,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 만물 속에 나를 또 소중하고, 어, 너무나, 어, 우리를 되게 귀하다 여겨 주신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예, 모릅니다. 그리고 또한, 어, 물론 이, 이게 좀 현장으로 하는 것이 아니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이렇게, 어, 비대면으로 함께 예배를 같은 시간에 드릴 수 있다는 거, 선생님들과 함께 만나고 우리의 삶을 나눌 수 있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거, 그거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네, 올려드립니다. 그죠? 아멘. 그래요. 어, 제가 오늘 좀 옷이 정장이 아니어서 어떤 친구들은 좀 당황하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 부득이하게, 어, 오늘 예배를 위해서 어제 교회에 있을 수밖에 없어서 좀 이 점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는 만큼 누리는 예배 시리즈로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제 말씀과 관련된 예배 순서를 살펴볼 거예요. 자, 여러분 말씀하면, 어, 뭐가 떠오르죠? 어느 순서가 떠올라요? 예배 순서 중에? 네, 바로 지금 이 순간이죠. 네, 방금 성경 복도, 봉독도, 어, 떠오르는 분들도 있겠지만 말씀 선포, 예, 설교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어, 선포하면 그 말씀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여기 말씀 선포의 의미, 예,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태도를 지어야, 지녀야 될지를, 어, 중점적으로 살펴보려고 하고요. 어, 그 전에 사실 우리가 한 가지 공통된 점을 가져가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 무엇이냐면 여러분, 어, 아이고, 네, 잠시만요. 아, 네, 음소거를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우리가 말씀 선포를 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또 우리가 말씀을 선포한 걸 들으려면 뭐가 필요하죠? 네, 성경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예, 성경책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이라고 하죠. 그렇죠? 이것도 말씀입니다. 기록된 성경 말씀이고요. 그리고 또 그 기록된 성경 말씀을 설, 설교자가 어, 선포하는 걸 성경, 어, 어, 또 꼬였습니다. <laughs> 말씀 선포입니다. 네, 그래서 기록된 성경 말씀도 우리가 줄여서 말씀.
이 시간을 말하죠. 예, 예배 순서에 이 시간을 말합니다. 근데 이 말씀 선포 시간에는 이 설교의 말씀의 근간이 되는 어, 이 성경책을 어떻게 이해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어, 오늘 아까 잠깐 어, 우리 시작 때 오프닝 영상 저번에도 한번 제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어, 많은 친구들이 성경책을 어, 우, 제가 생각하는 거랑 좀 다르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의외로 많더라고요. 네, 무슨 말이냐면, 음, 목사님, 성경책은 그냥 어디까지나 기록된 글 아닌가요? 좋은 이야기가 그냥 적혀있는 글 많았어요. 그냥 기록된 글로서의 어떤 어, 말씀으로 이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떤 의미도 어떠한 고서 이상의 것으로는 여겨지지 않는 그 무엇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어, 여러분 아까 이야기했던 그 진화라는 단어가 여러분 좀 거슬릴 수 있는데, 사실 여기서 말하는 진화는 진화론이 말하는 어, 진화도 아니고 또 진화론 자체도 아닙니다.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창조된 것을 운행하는 원리가 전혀 어, 문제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지금 굉장히 많이 끊기고 있는데, 예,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기록된 이 성경 말씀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아, 무엇인가, 우리가 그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러브레터. 다시요. 끊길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얘기할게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러브레터. 네. <laughs> 계속해서 지금 제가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보고 있는데 많이 끊기네요. 아, 네. 네. 여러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아, 하나님께서 이 그 이 무선의 이, 이 인터넷도 어, 해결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네. 성경은 기록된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러브레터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자 하는 의미가 이 안에 숨겨져 있고요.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움직이시고 운행하시는지에 대한 그 운행 원리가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이야기도 이 안에 담겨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그러면 살아가야 하는가? 네, 그건 어디서 들을 수 있어요? 주로 이 말씀 선포되어지는 이 순간에 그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방향과 지향성들은 이 성경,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데, 어, 이 기록된 성경 말씀을 개개인이 먼저 이렇게 보다 보면은 어, 자기의 어떤 그 안목대로 이 성경을 곡해할 가능성이 굉장히 예, 높죠. 그래서 매주 예배 시간에 준비된 목회자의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는 또 그 말씀을 주신다고 우리는 믿거든요. 예, 이런 전제 아래 우리가 이 말씀을 어, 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 선포의 시간이 굉장히 예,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네, 그래요. 어, 제 핸드폰만 끊. 네, 아, 참 끊겨서 제가 그래서 좀 요점만 어, 많이 준비했는데 조금 줄여서 말씀을 어, 전하겠습니다. 네, 지금도 한번 끊겨서 줄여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 선 성경 말씀을 계신 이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주는 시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에게 의미가 있으니까 기록된 성경 말씀을 네, 이 말씀 선포 시간에 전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에게는 이 예배 순서의 이 말씀 선포 시간은 중요하다. 네, 중요합니다. 아, 주님, 예, <laughs> 끊기지 않게 해주세요. <laughs> 네, 저 때는 어, 예배 시간에 말씀 시간이 어, 라떼 얘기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할게요. 어, 굉장히 길었어요. 한 사십 분? 예, 짧으면 사십 분이었어요. 말씀이. 제 때. 예, 라떼는 말이야. 네. 근데 길면 두 시간 하시는 목사님도 계셨습니다. 예, 굉장히 길었죠. 네. 어, 그런 거 보면 여러분 좀 <laughs> 지금은 말씀이 긴 편은 아니에요, 확실히. 예, 근데 우리가 왜 말씀 시간에 왜 이렇게 지루함을 느낄까? 몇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한 두 가지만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이 말씀이 너무 우리에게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말씀이 그냥 별로 나에게는 안 됩니다. 이거는 예배자로서 듣는 예배자, 예, 말씀을 듣는 예배자로 셔야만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설교자가 잘못된 말씀을 전할 때 우리는 말씀 때문에 여러분 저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아, 목사님이 정말 바른 말씀, 이 기록된 성경 말씀에 있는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예배 순서에 총 말씀을 다루는 시간이 세 번 있습니다. 성경 봉독 시간, 그리고 또 말씀 선포 시간, 네, 분반 나눔 시간. 네, 이때 어, 성경 봉독을 하는 친구들에 위해서도 기도를 해주셔야 돼요. 네, 잘 단어를 잘, 잘 이야기해서 틀리지 않게 잘 말해서 듣는 예배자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게, 마찬가지로 분반 나눔을 진행하는 반 선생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셔야 하는 것이죠. 자, 아, 끊겨서 여러분들 잘 지금 이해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 오늘 말씀 본문에서 보면 베드로가요. 네, 베드로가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구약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설교의 말씀은 이랬어요. 요엘서의 말씀을 근거로 어, 마지막 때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 심판과 구원을 이루신다. 우리가 그 말씀을 잘 알고 있지 않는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막 몰렸어요. 주위에서 막 몰려와가지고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데 이 사람들이 다 제각각 다른 지역에서 왔잖아요. 근데 자신들의 방언으로, 자신들의 모국어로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저 사람들 다 제자들이 갈릴리 사람인데 혼란이 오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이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할 수 있지? 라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그 와중에 베드로가 뭘 했냐면 설교를 한 거예요. 네, 설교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전했어요. 주의 말씀을 전하, 전할 때 무엇을 가지고 이야기했냐면 기록된 성경 말씀, 즉 구약 말씀을 근거로 말씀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를 한 거죠. 여러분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보면 바울도 어, 사람들에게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하면서 설교를 합니다. 네, 여러분 어, 설교 행위 자체도 어, 성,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 있을 뿐더러 이 말씀이 기록되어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기록된 말씀을 또 제가 또한 여러분들에게 설교하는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어, 여러분 설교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 끊기니까 제가 몇 가지만 얘기하고 말할게요. 딱 첫 번째, 하나님의 분명한 기록된 말씀의 참된 의미를 알게 합니다. 다시요. 이 말씀 선포 시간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달아 알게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해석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또는 뭐 헌금을 위한 허, 설교를, 또 헌금 자체를 위한, 그리고 또 어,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여러분 굉장히 그런 목적으로 많이 실제로도 버젓이 존재하는 것들을 보면은 대부분 말씀을 하거나 연구를 하지 않고 어, 본인 스스로의 어떤 자의적인 해석으로 어, 막 유튜브나 여러 가지 매체들을 통해서 어, 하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많아요. 이게 굉장히 큰 문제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 시간이 조금 지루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 설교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이 시간을 굉장히 소중히 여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기록된 말씀을 우리에게 밝히 이해하도록 하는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말씀 선포의 중심은 무엇일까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리스도 중심. 네, 뭐 다른 여러 가지의 핵심도 있겠지만 오늘은 제가 요 한 가지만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스도 중심. 이 베드로도 설교를 오늘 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보면은 사람들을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 몰려있고 혼란스러워하는 그들을 향해서 딱 잠잠하게 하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마지막에 이 설교를 끝을 맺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엘서의 말씀을 쭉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때가 있다. 그 하나님의 때에 분명 보내주실 메시아가 분명히 와서 구원을 해주실 거다 얘기했다. 또 한 사람의 인물을 또 등장시키죠. 네, 다윗입니다. 다윗도 장차 올 메시아를 내다보면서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 그분이 바로 누구냐고? 예수 그리스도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면서 회개를 촉구하는 설교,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모든 말씀을 성취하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말씀을 전할 때 어, 저는 정말 예수님만 떠올랐으면 좋겠고요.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큰지, 아까 제가 성경을 러브레터라고 표현했던 것처럼요. 이 기록된 말씀 가운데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 모습들, 흔적들을 여러분들이 이 말씀 선포 시간에 어, 여러분들이 캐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위해서 정말 많이 기도해 주세요. 예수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는 어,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족한 제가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지 않도록. 네, 여러분 사실 말씀 준비하는 입장으로 얼마나 유혹이 많은지 몰라요. 재밌는 얘기하면 어, 여러분 뭐 제가 좀 재미없는 사람이긴 하지만 <laughs> 재미있는 얘기를 준비를 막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썰면이잖아요. 그죠? 설교잖아요. 렉처가 아니잖아요. 단순히 강의를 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사이에 함께 계시고 지금 함께 계시고 그 거룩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그분의 말씀을 우리가 상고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예수님만 드러나는 이 예배의 시간 되게 해달라고, 특별히 말씀 선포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듣는 여러분들도 우리의 자세는 어떠한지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고, 그리스도와 전혀 상관없는 말씀 시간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설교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순절, 성령의 정말 놀라운 일들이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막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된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항상 성령 하나님도 함께 계세요. 아멘. 성령 하나님이 계신 곳에는 바르게 말씀이 전파되는 일들이 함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잊지 마시고 우리 안에도 이 중등부 예배가 매주 매주 드릴 때, 물론 말씀이 길지만 <laughs> 참고 인내함으로 주님의 말씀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집중하면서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우리 신앙을 성장케 하시고 예수 중심으로 가는 우리 중등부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예배 순서 순서마다 예수님만 드러나길 원합니다. 특별히 성경 봉독과 말씀 선포 시간에 더더욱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가 드러나길 원합니다. 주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심이 얼마나 큰지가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각 처소에서 정말 골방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선생님들, 학부모님들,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이 선포되어진 분명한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늘 마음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 시간 사실은 원래 봉헌을 해야 되는데 어, 봉헌은 우리가 지금 온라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 가능하다면, 아이고, 네, 또 꺼졌네요. <laughs> 네, 어, 가능하다면 어, 온라인 헌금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분반 선생님께 물어보시고 아, 그렇게 안내 받아서 하시면 좋겠고요. 어, 봉헌에 대한 제 기도와 축도함으로 어, 먼저 예배를 예, 일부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담아 주님 앞에 정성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헌금과 우리의 정성을 받아 주옵소서. 주님, 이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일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하나님 아버지 이 헌금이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말씀을 적용케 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우리의 예배 순서 중 이 말씀 시간이 얼마나 유익하고 소중한지를 깨달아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사랑의 초대에 우리가 반응하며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하며 사랑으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중등부 학생들, 그리고 또 선생님들, 온라인으로 각 처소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